페미니즘이라는 말 자체가 페미니스트, 페미니즘 이런 말들이 그냥 여자라는 말이야. 여자다움이라는 그 어원에서 여자라는 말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페미니스트 그러면은 일단 여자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지. 그건 당연히 여자를 위해서 만들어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거는 이제 기본인데 왜 여자를 생각하고 그런 사상이 생겼는가 그걸 봐야 되잖아. 그거는 우리가 남성 위주의 사회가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이제 현대 사회로 넘어왔는데 남자들이 사실 그러니까 지구의 산업, 정치, 경제 이런 모든 것들을 남자들이 끌었어. 전쟁 이런 걸로 해가지고 모든 거를 남자들이 공을 세운 거야, 사실. 그거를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되지. 그렇다가 보니까 남자들이 목숨을 바쳐 나라를 구하고 산업 현장에서 목숨 내놓고 어려운 일을 하고 별의별 그런 어려움을 다 겪으면서도 레이디 퍼스트 하면서 여자 유학자들, 그러니까 어린아이들 보호해가면서 진짜 많은 일들을 인류를 위해서 했단 말이야. 그랬기 때문에 남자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네들이 여자를 보호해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렇잖아요. 자기가 조금 더 강하니까 육체적으로도 튼튼하고 뭐 여러 가지로 그게 보편적으로 그렇잖아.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여자를 보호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었어. 그래서 남자들이 왜 존재를 했는가를 생각을 해봐봐. 남자들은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정말 가부장 제도라 그래가지고 남자 중심으로 뭐 남자들만 권위적이고 이렇다 그렇게 말을 하지 사람들은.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야. 남자들이 싫으나 좋으나 나가서 자기가 사냥을 하든 뭐 하든 먹여 살려야 되잖아. 그렇게 일을 했다고 뼈가 빠지게. 그래가지고 가족을 보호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러다가 보면 그중에 어떤 남자들은 권위주의로 빠지는 남자들이 생기게 되지. 왜냐하면 이제 권력이라는 것으로 통제를 하고 사회를 이끌어야 되고 경제사회에서 싸워서 이루어내야 되잖아. 그런 사람들은 결국 여자를 무시를 해서가 아니라 그런 사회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강한 남성이 지배적인 사회로 만들어져 가게 되는 거지. 그런 사회가 여태까지 세계를 여기로 끌고 온 거야. 이만큼 발전시킨 거야. 그거를 우리가 그 크레딧을 안 주면 안 돼. 그런데 그러다 보니 여자들이 여태까지는 그렇게 보호를 받고 집에서 또 감사하니까 아름답게 집을 꾸미고 뭐 여러 가지 여자로서 여자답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하면서 즐겼다고. 그런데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집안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가사노동이라는 데에서 아주 지칠 대로 지친 거지. 그러니까 남자들은 뭔가 바깥에서 일을 하고 오면은 아주 큰 그런 뭔가를 한 것 같은 게 의시될 만한 뭐가 보이는데 집안에서 넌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었으면서 어, 뭘 아냐 이렇게 이제는 그게 우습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 거지. 그러면 집안에서 진짜 또 뼈 빠지게 어, 애들 키우고 뭐 하면서 살았던 여자들은 갑자기 억울해지잖아. 그런데도 거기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 세탁기가 발명되기 전까지는 그 전기라는 것이 나오기 전에는 여자들은 꿈도 못 꿨던 사회지. 여자들이 갑자기 세탁기가 생기고 전기가 모든 걸 많은 걸 해주기 시작을 하니까 조금 솔솔 편해지고 다른 생각이 이제 슬슬 나기 시작을 한 거야. 또 어떤 가정은 남자가 없는 가정들도 있잖아. 전쟁 때문에 어, 남편이 죽고 그러니까 스스로 그거를 헤쳐나가는 여자들이 생기잖아. 그러면 어, 여자도 남자만큼 할 수 있네. 뭐 육체적으로 조금 부족한 건 있어도 더 똑똑하고 잘할 수도 있는데 뭐. 그러면서 여자들이 사회적으로 진출을 하기 시작을 해. 그럼 남자들이 여태까지는 자기 밑에서 집안에서 그렇게 있던 여자들이 나오니까 좀 껄끄럽지. 그렇잖아. 여태까지 그렇지 않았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건 뭐 자연현상이거든. 여자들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사회적으로 나가고 싶어 하는 이제 힘들이 있고 여유가 생겼고, 남자들은 이제 조금 귀찮아, 살기가. 얼마나 힘들어. 사실 자기 혼자서 벌어먹고 이러는, 이러는 게. 그러니까 슬쩍 곁을 내주면서 같이 일하고 같이 뛰는 그런 사회로 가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일을 하고 뛰는데 그래도 남자들은 아직 옛날 그 생각에 빠져서 여자도 똑같이 남자만큼 일을 하는데도 여자가 또 거기에다 가사까지 해야 되고 여자가 그래도 좀 부족하다는 그런 인식하에 여자를 좀 우습게 보고 이러는 게 이곳저곳 사회에 만연하거든. 그러니까 여자들이 그걸 못 봐주는 거야. 똑똑한 여자일수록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나라는 여자 대학이 따로 있고 이러잖아. 그러면은 남자들과 선의 경쟁을 제대로 못 해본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데 더 민감해. 그러니까 이대 나온 사람들이 좀 그래서 어, 이게 좀 한쪽으로 빠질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남녀공학 다닌 사람들이 오히려 건전할 수가 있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면에서는 남자들 진짜 형편없거든. 되게 바보 같잖아. 남자는 평생 애라고 그러잖아. 근데 여자도 평생 남자가 좀 보살펴줘야 할 만큼 모자라는 데도 있거든. 서로 그런 거야. 그래서 우리는 남녀가 다 있어야 돼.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여자가 낫고 어떤 면에서는 남자가 나으니까 각자 더 잘하는 곳에서 소질 개발을 하고 더 능력을 발휘하고 그러면서 그렇게 자리를 서로서로 나눠주고 이러면서 가면은 그 자연적으로 일이 해결될 텐데, 선입견의 메인 구세대의 유물들이 가부장적 그런 남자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뭐 여자가 뭘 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남자들이 좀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특히 유교 사상 때문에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둥 막 이런 소리나 해가면서 여자가 너무 설치지 마라 그러고 막 이런 시대가 끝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거든. 이러다 보니까 그것과 더불어 아주 우리나라 사회가 갑자기 갑자기 경제적으로 너무나 잘 사는 나라가 돼버렸어. 그리고 공부는 사실 여자들이 더 잘해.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학점은 훨씬 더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자들 보니까 어, 남자들 다 가만히 보니까 다 오스룩하고 바보 같고 별거 아닌데 왜 남자들한테는 더 기회가 잘 오고 여자들한테는 안 와? 이런 것들이 이제 점점 불편해지기 시작을 하지. 그러다 보니까 조금 깬 여자들이 어, 이거는 불공평하다. 이제 서양에서 먼저 그런 일들이 나타났지. 왜 같은 인간인데 여자기 때문에 왜 기회의 평등을 못 갖느냐. 우리 투표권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어, 일이 많았었잖아. 이제 그런 게 우리나라에도 온 거야. 투표권 같은 거는 우리는 금방 서양 세계의 이득을 본 거지. 그 혜택을 본 거지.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사회에 나가서 보면 여자들이 자기네들이 느끼는 discrimination이라 그러지. 그걸 뭐라 그래? 차별 대우를 받는 거야. 그러니까 어? 저 사람이 나를 여자라고 좀 우습게 보네? 내가 보기엔 지고 더 우스운데? 이런 생각들이 생기지. 그런 생각이 드는 여자들끼리 조금씩 조금씩 이제 소리를 내기 시작하고 어, 어떤 조직을 만들기 시작하면서 파워를 갖기 시작을 해. 그러면서 정치에 가담을 하는 거지. 본래 페미니스트는 이제 여자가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어떤 면에서든 어떤 분야에서든 여자라고 남자만 못하지 않다. 우리도 기회가 주어지면 잘할 수 있다는 거를 이렇게 증명하고자 생각하는 그런 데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같은 기회를 줘라. 우리가 우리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좀 줘라. 이런 것이어야 되는 거였거든. 이제 왜냐하면 사회가 여태까지 그러지 못했으니까. 그래서 시작이 된 거고, 그래서 주기 시작을 했고, 이제 차차 그렇게 돼 갈 거야. 어느 하루, 하루아침에 그게 이루어질 수는 없는 거거든. 세상이 그렇게 획가닥 안 바뀌어. 그런데 지금 너무 급해, 마음들이. 이런 사회는 아직 우리나라가 군대를 가야 하는 거잖아, 남자들은. 우리나라는 이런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그렇게 남녀 평등을 우리가 부르짖을 수가 없어. 여자들이 다 우리도 그냥 군대 다 갈래. 그것부터 시작을 한다면 몰라. 그건 안 하잖아. 그러니까 자기 입맛대로 어떤 거는 평등하게 해달라 그러고 어떤 거는 안 하려고 그러고 이렇게 하니까 욕을 먹는 거지, 남자들한테. 자기네들 싫은 거는 안 하고 여자 군대 따로 있고 남자 군대 따로 있어가지고 완전히 그것도 다 병역의 의무로 이스라엘처럼 다 그렇게 한다면 이제 거기에서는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오겠지. 여자가 군대 가서 할 일이 참 많거든. 정보 쪽에 일을 한다든지 뭐 꼭 육체로 안 해도 돼. 그 많은 것들이 있다고 그거를 섞어놔가지고 거기에서 또 그런 성폭력이 생기고 이러면 나쁘잖아. 그렇게 군대를 완전하게 나누어서 진짜 여자의 그 능력을 군 생활에서도 쓸 수 있으면 남녀 평등하게 이 년씩 갔다 오는 거 일 년 반씩 해가지고 하면은 인원이 늘어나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좋은 방법이야. 이런 식으로 여자들이 자기네 입맛대로만 주장을 하면서 페미니즘을 부르짖으면 그러면 호응을 못 받지. 자기가 할 그 책임과 의무는 다 하면서 그러면서 평등을 부르짖으면 그거를 지지하는 남자들은 상당히 많을 거야. 거의 다일 거야. 그런데 얄밉게 살살 빠져나가면서 지네들 필요할 때는 페미니즘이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다 남자 극혐, 남자 혐오증. 그러니까 남자는 무조건 성범죄자 취급하고 이러는 정도의 아주 정신병자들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페미니즘을 더럽힌 거지. 그러니까 페미니즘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 사회가 이렇게 진화해 가면서 마땅히 일어날 일이 일어난 거야. 왜냐하면 우리 사회 구조가 달라졌으니까. 옛날같이 전쟁 마구 터지고 남자가 사냥해서 먹여 살려야 되고 그런 사회는 아니잖아 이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야 되는 건 맞는데 여자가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졌으니까 사회에서도. 그리고 여자들이 성적이 훨씬 좋잖아. 그런 거 보면은 여자 쓸 데가 많을 거라고. 그러니까 그건 이제 자연현상적으로 그렇게 될 일을 성급하게 권리 주장하려고 이렇게 나서는 사람들이 그거를 이용해서 기회주의자가 돼가지고 페미니즘의 아주 숭고한 정신을 여자 탄압을 하는, 여성 탄압을 하는 그런 사회들이 있거든. 여성 인권을 잡아줘야 하는 이런 일을 해야 될 페미니스트들이 기회주의자가 돼가지고 그걸 정치에 써먹는 거지. 그래서 자기네들의 이익을 위해서 마구 요리조리 요리해가며 이럴 때 저 여기다 붙이고 저럴 때 저기다 붙이니까 남자들이 페미니즘 그러면 아주 치를 떠는 거야. 그거 남자들이 만들어준 거야, 페미니즘. 사실은. 남자들이 여자 보호해주기 위해서 옛날 옛날부터 선사시대부터 페미니즘이 있었던 거야. 남자들이 그래서 태어난 거야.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남성은 여성을 보호하는 게 자기네들도 모르게 본능에 있다고. 요즘 이상하게 남자들이 좀 약해져가지고 남성이 약해지지 이 극이 바뀐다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기가 죽었어. 기가 죽어가지고 여자들이 기가 드세지고 이래가지고 생기는 사회 현상이야. 그래서 이 페미니즘이 자칫 잘못하면 정신병자들이 아주 마구 날뛰는 보기 싫은 사회 문제가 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페미니즘을 이용해서 묘하게 갈라치기 하고 정치하려고 하는 그런 아주 극렬한 사람들의 그 운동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빠지면 큰일 난다. 절대로 가까이 하면 안 된다.
그대로 두면 아주 자연스럽게 남녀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이 사회를 이끄는데 남성다움과 여성다움이 골고루 있어야만 우리는 건강한 사회를 이끈다는 걸, 그걸 서로 알아가는 것이 그게 건강한 거거든. 그래야지 우리가 진보하는 거잖아. 진화하는 인류가 되는 거잖아. 한쪽 갖고는 안 되는 세상이거든. 그런데 지금 페미니스트들은 남자를 다 성범죄자로 취급을 하는 그런 트라우마에 다 빠져 있는 거야. 아니면 그걸 이용하는 거야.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남자들은 무조건 타도할 대상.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주 별의별 그런 어, 희생자가 다 나오는 거지, 여기저기에서. 그래서 그런데 발들이면 큰일 난다. 여자를 그렇게 평등하게 해줘 해줘 그러면서 남자를 우습게 본다는 거는 남자를 우습게 보는 그 남자만큼 나도 우스워지는 거잖아. 그거 어떻게 평등이 돼. 그래서 전체적인 처를 봐야지 사람들이 상대방한테서 내가 대접을 받으려면 내가 먼저 대접해 주는 사람이 되면 돼. 내가 잘 대접해 주면 내가 대접해 주는 사람이 내가 더 넉넉한 사람이거든. 그래서 그렇게 배우게 해야지. 내가 이렇게 잘 대접해 주는 거 보고 배워라 이러고 자꾸 해줘야지. 그러면 그쪽에서도 어? 슬슬 흉내내기 시작을 하고 따라와. 그런데 이쪽에서 좋은 본보기도 안 보여주면서 자꾸 너 잘못한다고 야단만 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내가 먼저 잘 해주면, 어, 잘 대접해주면, 오, 저러니까 기분이 좋으네. 그럼 나도 그렇게 좀 해줘 볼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받아본 사람이 해주는 거고, 그래서 자기가 먼저 솔선수범해가지고, 어, 남자를 대접을 하면 남자도 여자를 존중하고 대접해 줄 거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하는 사람들은 그냥 내가 뭐라 안 해도 가다가 넘어져서라도 다쳐, 그 사람은. 그러니까 그런데 막 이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 아, 저 사람도 좀 때가 되면은 배우겠지. 조금 시간이 걸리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바뀌어지는 사람부터 해가지고 같이 살아가면 되잖아. 근데 안 되는 사람 막, 막 그거 쫓아다니면서 거기다가 막 어, 이러면 안 되지. 응.